말했잖아, 영준이 그거 쓰니까 아니냐?
너 뭐지? 너무
시끄러워.
어, 무슨 애들이 그런 거 아니잖아.
현준아. 조용히 안 해? 육백구.
너 너무 그러고
현준아, 듣고 있니?
누구나 안녕.
절대값 이엑스 시끄럽다 맞다. n인데 영부터 m이 n까지래요. 그쵸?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n이래요. 자, 이제 봅시다.
진짜 킨 거예요?
음.
준준아 안녕.
아이. 자, 절대값이 몇 개죠?
오.
두 개죠? 절대값이 두 개면 접어 올릴 수가 없어요. 그쵸? 그리고 얘가 영이 되는 점이 x는 영이지. 얘가 영이 되는 점이 얼마예요?
이번에
네.
이분의 m인데 m이 양수야. 그지? 그러면 첫째, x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 음수거든요?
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m이 m보다 작다. 마이너스 사엑스가 m 마이너스 n이야. 뭘 구하는 거죠? x. x는 사분의 m 마이너스 n인가요? 맞아요? 두 번째, x가 영부터 어디까지? 이분의 m 사이일 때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m이 n이다. 꼬숑꼬숑. m이 n보다 작다. 나도 알아. 써있어. 이거 전부. 세 번째, x가 이분의 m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m이 n이다. 사엑스가 m 플러스 n이고 x는 사분의 m 플러스 n이네요. 그쵸? 맞죠? 자, 문제는 얘가 얘랑 비교를 좀 해볼까요? 이분의 이분의 m이 더 커, 사분의 m 플러스 n이 더 커.
네?
사분의 n 플러스.
무조건 얘가 더 크죠? m이, n이, n이 m보다 크잖아.
네. 네, 아, 네.
그쵸? 그럼 얘가 무조건 커요. 얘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 왜 따지냐면 만약에 얘가 이거보다 크잖아요?
네.
이거, 이거 해가 없어요.
와,
좋은데?
그렇지. 어?
부러졌다.
어, 저 던져요, 이따가.
너 뭐 했다고 불렀어?
다른 사람한테.
아니야, 근데 던질 애가 없어. 너무 가까워서.
됐죠? 이거. 그럼 이거와 이거와 이거의 합! 다 합치면 어떻게 되죠?
사,
사분의 엔 마이너스 n부터
X,
x가 영, 영 다 들어가고 사분의 n 플러스 n까지.
사분의
됐어요? 됐니?
네.
이제 답을 찾읍시다.
야, 언제
기역 에프 오 칠은 어떻게 되니? 오, 칠 집어넣으면 사분의 마이너스 이부터 사분의 십이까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삼,
삼 인 정수 영, 일, 이 세 개 맞네요.
세 개.
그쵸?
응.
니은 이 에이, 육 에이 플러스 사. 와, 씨. 아, 이거 너무 쉬운데, 그죠?
걔는 다, 그 뭐지? 편한데.
집어넣으면 어디까지 집어넣죠?
다 떨어져요.
이게 사분의 여기서 이거 보시죠. 고맙습니다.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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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육 엠이네? 사분의 부터
마이너스 사인데?
마이너스
두 개 더하면
어,
삼,
사까지.
맛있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 플러스
몇 개?
삼 에이, 마, 뭐래, 삼 에이. 근데 쟤 왜 또 플러스 됐어요?
어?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인데?
아, 몰라.
삼 에이 플러스 일 개.
여기서 이거 빼고 일을 또 빼고 둘 다 안 들어가니까.
또 빼고.
그쵸? 여기서 이거 빼면 삼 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서 일을 빼면 삼 에이 플러스 일.
네.
디귿 F의 이 에이, 십 에이는 이 에이, 십 에이가 어떻게 생겼죠? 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사분의 마이너스 팔 에이 사분의 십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부터 삼 에이까지. 그쵸? 이거 개수 어떻게 센다고?
여기서 떼고 빼고, 또 일.
여기서 이거 빼고 일 또 빼고 오의 마이너스 일 개 가 아멘. 백보다 커지는 A는
네.
이십일보다.
어, 왜 이십일보다 커요?
이십 되면 백보다 적으니까.
이십일보다
최소값은 이십일이다. 맞네요, 그쵸?
A가 자연수예요? 아, 써있네. 눈에 떴어요, 이건. 깨달았어.
글씨를
사 번. 이거.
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됐죠?
네.
십 번. 두 이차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임의의 두 실수 엑스 원, 와이, 엑스 투에 대하여.
코가 세.
그럼 얘만 틀린 건가요, 그럼? 이렇게?
코가, 코가 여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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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코다.
임의의 두 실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에프엑스 원이 지엑스 원보다 크다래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 잘 보세요. 무슨 뜻이냐면 이게 좀 얘기가 달라, 두 개가. 두 개가 다른데 무슨 얘기냐면
오랜만에 칠판에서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은데.
플러스 오랜만이야?
오랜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에프엑스 원이 지의 엑스 원보다 크다랑 에프엑스 원이 지엑스 투보다 크거나 같다랑 다른 얘기입니다. 얘는 무슨 뜻이죠?
요렇게, 요렇게.
에프엑스원이 지엑스원보다 크거나.
하나에서.
한 점에서 이게 가능합니다.
아, 어, 저거 했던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해요. 왜? 어떤 한 점에서만 얘가 F고 얘가 G기만 하면 된다고.
네.
사실 이것도 가능해요.
어, 뭐지? 아,
네.
그냥 F가 G보다 밑에만 있으면 된다고. 아, G가 음수라고 줬네. 별로 상관없는데 어쨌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가 음수야?
지금 음수야?
그렇네. 음수네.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도 상관이 없는 이야기라고. 얘는 얘가 F고 얘가 G라면 어떤 한 점을 딱 찍었을 때 어떤 한 점을 딱 찍었을 때 F가 G보다 위에만 있으면 돼.
네.
그치? 왜? 이 X랑 이 X랑 같잖아 지금.
네.
그쵸? 근데 F가 양수고 G가 음수니까 F랑 G는 이것도 상관이 없다고요.
네.
근데 얘는 다른 얘기입니다. 얘랑 얘랑 다르죠? 그 모든 F가 모든 G보다 커야 돼요. 이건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갔어요?
얘는 얘가 얘보다 작아도 상관이 없는데 왜? 여기서는 크니까. 근데 얘는 아무데나 다 찍어도 지엑스보다 무조건 F가 커야 돼요. 그럼 G, F의 최소값이 G의 최대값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해 안 가면 바로 물어봐야 돼. 됐어? 안 됐어? 어디가?
다. 뒤에 거예요.
이거요?
네.
얘는 잘 봐. 만약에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느 엑스 원, 엑스 원이면 상관이 없다고.
네.
같은 점에서는 크니까, 그치? 근데 서로 다른 아무데나 찍어도 F가 무조건 커야 돼요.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면 다른 얘기라고 이제. 얘가 X, 에프엑스 원이니까 얘가 지엑스 원인데 지엑스 투인데 얘가 더 커질 수 있잖아. 이건 안 된다고. 얘는 무슨 얘기냐면은요, 모든 x에 대해서 f가 g보다 커다라는 얘기야, 그냥. 항상. 그럼 이것도 안 되고 그냥 뭐만 가능하냐면 그냥 무조건 이것밖에 안 된다고. 얘의 최소값, 얘의 최대값이 이런 관계가 있어야 된다고. 위치는 상관이 없어, 사실. 이렇게 돼도. 뭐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얘의 최대값이 얘의 최소값보단 작아야 된다고. 임의의 x, y라기 때문에. 됐어요? 그러면 얘는 이거고 얘는 그림이 이렇게 생기면 되지.
네.
얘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됩니다. 둘이 안 만나면 끝나요.
음.
그치? 맞아요? 이해 갔어요? 얘는 에프 마이너스 지를 계산해서 이거 판별식이 그냥 영보다 작으면 끝난다고. 등호 들어갔네요? 들어가도 상관없겠네요. 됐어요? 이해 갔음?
네.
얘는 F를 줬나?
됐어요.
F의 최소값, G의 최대값을 계산하는 거죠, 이제. F의 최소값이 얼마냐면 이는 삼, 이고요.
이.
G의 최대값이 어씨 A야? 아, 그래야 A를 구하지, 이제.
A제곱 마이너스 맞지 않아요?
네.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거든요? 그러면 이가 A제곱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커.
됐어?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네, 네.
둘이 다른 이야기예요.
아,
육백십일 번 암산 좀 해볼까요?
어, 안 돼요.
네. 물어보면서 저한테는.
육백십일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암산하자고.
안 돼요.
아,
뭐 말만 하면 다 안 되네.
아니, 앞에 거 두 개를 풀었는데 뒤에 이거 못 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암산하자고.
안 돼요.
너 오늘 그래프가 좀 잘 나오는데? 왜 그러지?
오랜만에 그려서.
아, 그런가?
네.
이렇게 생겼나요?
너무 피곤해서 잠.
그쵸? 에 대하여.
저 그냥 약분시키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넘겨. 넘겨서 묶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나오나요?
네.
그죠? 이해가? 안 되면 바로바로 얘기해야 돼. 안 그러면 그냥 넘어가서 나중에 저기 모르겠는데요 이러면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무슨 질문? 무슨 질문?
자, 두 개를 곱해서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는요, 이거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쵸? 에프엑스가 양수인 구간은요 일이고요. 에프 마이너스 지가 양수인 구간은, 와, 씨, 어디가 일이고 교점 아무것도 안 줘놓고 나보고 어쩌라고?
그러면 안 돼?
아주 좀
에프엑스 구할 수 있지 않아요? 어.
어?
에프엑스 구할 수 있지 않아요?
이렇게 기울기를 모르는데 에프엑스를 어떻게 구해?
절대값이 같대요. 두, 두, 두 이 차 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대요.
아, 그냥 일이라고 놓으라고?
그럼 일이라 놔도 돼요? 어, 그러네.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대충
이거 그냥 알파라고 놓을까요? 그냥 베타라고 적자.
어, 안 되는데. 어, 아, 그림을 연습장에 그릴까요?
뭐가 안 돼?
아니면 그냥 여기다 표시를 할까요?
뭐 네 맘대로 하세요.
참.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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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선생님 빨리 말해주세요.
이게 아니잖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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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자는 거예요?
맞아요. 양, 열린 범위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잖아. 이거랑 F가 G보다 양수, 에프지가 양수인 부분이 X가 알파보다 작을 때, X가 베타보다 클 때죠.
네? 저게 뭐예요? 아, 에프엑스가 플러스일 때.
네, 둘 다 플러스 플러스일 때.
네.
맞아요?
네.
이거 동시에 만족시키는 데가 어디죠?
몰라요.
지금 그림이 어떻게 돼 있냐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아니네, 이고요. 알파가 어디 있냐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그지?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이, 알파부터 어?
네.
맞는데.
맞죠.
오, 그럼 저거예요. 저 옆에 있는. 이게 맞아?
이거 맞아?
맞겠죠.
뭐라?
맞는 거 같은데?
말이 안 나요.
맞는 거 같은데?
왜지?
맞는 거 같아.
그쵸?
근데요.
어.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어.
저거 이가 아니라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가 이상하다 했어요 지금. 이렇게 나오면 답이 안 나오잖아.
음.
그죠?
네.
그럼 얘가 공통적으로 만족시키는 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x는 베타보다 크거나. 됐죠? 아까처럼 나왔으면 알파 베타를 구할 필요가 없었잖아.
음.
두 번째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부분은요. R, F가 마이너스인 부분이 x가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일.
일까지. 얘가 마이너스인 부분은 알파부터 베타까지인가요?
네.
베타까지. 자, 이거의 공통 범위는 어디? 마이너스 삼, 알파, 일, 베타. 마이너스 삼부터 여기까지. x는 알파부터 일까지. 이거와 이걸 어떻게 해달라고?
합쳐요.
네, 이거는 and고요.
네.
이것끼리는 or이에요.
음.
어? 저것도 오월
이거 and. 이건 and고요. 이 답끼리는 or입니다.
네.
알았죠?
네.
X의 개수를 구하래요. 어? X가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래요, 이제.
어, 쉬운데.
어... 계산하기 너무 싫은데? 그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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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오를 왜 준 거죠?
우리 좋아했나 봐요, 실제로.
그냥 주고 싶었나?
왜 때리냐?
왜 주고? 네?
아니, 이 오를 왜 준 거죠?
아니, 베타보다 클 때 그 쓰라고 한 거 아니에요? 저렇게 아니에요?
이거
네.
x가
저도 그렇게 봤는데 음.
아, 저 정신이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라고?
네.
아, 나 죽을 것 같아.
그럼 아씨, 얘를 계산하면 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그리고 베타부터 오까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까지.
다음 주 금요일.
네. 좀 그, 저희 그 첫 번째 거에 그 마이너스 오 이상.
몇 개죠? 어? 이상이에요? 또? 그럼 몇 개죠?
많아요. 아니, 두 개에다가 오 마이너스 베타개.
두 개랑 네, 네 개 아니야? 두 개랑 네 개.
어, 어.
왜 네 개야?
베타가 일이랑 이 사이 아니야?
어, 너 천재야?
그렇지.
넌 천재였어.
우와, 왜?
그렇지.
넌 천재라니까?
네.
기반인데 운 좋게 맞았네.
여기 몇 개?
너 왜 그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두 개. 그리고 얘 몇 개?
네 개 아니야?
두 개.
이, 삼, 사, 오, 네 개. 얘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두 번째. 끝났어.
베타가 일이랑 이
어,
얘
사이요?
다시 치.
써있잖아.
끝이에요.
아니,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아싸구나.
여기 써있잖아.
대박이야.
얘는 알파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얘 범위는 뭐죠?
아,
조금.
그냥 똑같네?
그대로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요.
그냥
알파는 뭐뭐 사이였지?
근데 알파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 사이.
마이너스, 네.
음, 어, 마이너스 세 개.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세 개.
아홉 개?
네, 합쳐서
오, 맞아요.
아홉 개. 답은 맞나?
네, 맞아요.
아, 신난다. 했어요?
네.
네.
거지 같으면 인정한다.
쉽시다.
네, 쉽시다.
어, 예.
우리 아, 이거 말까. 어, 괜찮아,
아, 이거 살짝 맞아?
네?
네.
네.